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주께 나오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고 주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삼백십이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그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예식에 대하여 변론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더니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니 즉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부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이 시간, 이 시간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죄의 본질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은 이유는 예수님을 인정해버리면 자신들이 예수님께 권력을 이양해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에서 한 나라의 왕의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래서 섭정이 왕을 대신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섭정이 왕의 후계자를 발견했다는 소리를 듣고는 매우 달가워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왕이 올 때까지 임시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입장이고, 따라서 왕이 오시면 언제든지 권력을 이양해 드려야 할 책무를 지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동안에 자신이 왕처럼 군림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왕의 귀환을 바라지 않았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에 대한 예수님의 이야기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 주인이 포도원을 짓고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겨놓고 타국으로 갔습니다. 열매를 거둘 때가 되어서 주인이 열매를 받으려고 종을 보냈더니 이 농부들이 종을 때리고 종들을 때리고 죽이면서 마땅히 바쳐야 할 열매를 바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혹시 아들을 보내면 존대하려나 싶어서 아들을 보내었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이 아들은 상속자다. 그러므로 이 아들을 죽여서 우리가 이 포도원을 차지해버리자 하고는 아들을 죽여버렸다는 것입니다.
유대 나라는 오랜 시간 동안 다윗의 왕좌가 비어있는 채로 제사장 가문이 주축이 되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제사장 가문이 왕이 되었던 하스몬 왕조 시대에는 마카비 가문이 유대 나라 독립에 대한 공을 인정받아서 나라를 다스린 적이 있었고, 그 후에는 헤롯 가문이 유대인들을 다스렸지만 유대인들은 헤롯을 자신들의 왕으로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스몬 왕조, 왕조 때도 사실은 다윗의 자손이 아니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번번이 하스몬 왕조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을 역사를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유대인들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권력을 차지한 자들은 그 누구도 메시아의 도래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왕노릇을 하고 있는 사람은 왕의 귀환을 바라지 않는 법인 것입니다. 반면에 세상에서 고통당하고 악인들에 의해 착취당하는 가난한 사람들은 누구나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속히 오셔서 로마 제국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건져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느 시대에나 발견되는 죄인의 두 마음 상태인 것입니다. 죄인인, 죄인은 자신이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비롯해 그 누구도 자신의 왕좌를 차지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죄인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고 자기 자신뿐 아니라 타인에게도 심지어 하나님에게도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합니다. 반면에 죄인은 죄로 인한 인생의 고통과 죄와 사탄과 사망의 지배로부터 우리를 건져줄 구원자를 간절히 기다리기도 합니다. 사람이 조금만 철이 들면 인생이 다 수고스럽고 고생스럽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힘이나 노력으로는 도무지 이 인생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종교를 찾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헌물을 바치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오로지 자기밖에 모르는 이 두 마음으로 벗어나 완전히 자유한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죄의 근본은 시기심입니다. 하나님의 왕됨을 원하지 않는 게 바로 죄악의 본질인 것입니다. 시기심을 버리는 길은 시기하지 않기로 결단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지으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것만이 우리의 모든 행복을 위한 첩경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지목한 후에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엄청난 이목을 끌기 시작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가는 대신 예수님에게로 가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세례를 베푸신 게 아니라 제자들이 세례를 집례하긴 했지만 요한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세례를 베푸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세례를 베풀기 시작했을 때 세례 요한은 무슨 일을 하고 있었습니까? 자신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며 은퇴를 선언했습니까? 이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도, 어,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한때 요한에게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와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한은 엄청난 성공과 존경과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이 몰려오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등장하시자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요한이 말한 대로 요한은 그리스도도 아니었고 그리스도를 가리키던 선지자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요한은 예수님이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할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의 관심사가 성공이나 세상의 명예가 아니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요한이 만일 사람들의 존경이나 칭찬이 인생의 목적이었다면 예수님의 등장은 분명히 요한의 마음에 시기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일이었습니다. 사람을 많이 끌어모으고 세상적 인기를 끄는 게 목적인 설교자는 자신보다 더 많은 인기를 끄는 설교자가 등장하면 낙심하여 모든 일을 그만둬 버리든지 아니면 잘나가는 설교자를 깎아내리면서 여전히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하려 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런 데는 아무 관심 없다는 듯이 여전히 자신이 원래 활동하던 지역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세례 요한이 여전히 자기 할 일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아직도 요한에게 찾아오는 사람에게 그는 내가 아니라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참 회개한 믿음인지 믿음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말해주어야 할 사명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누군가 영혼의 굶주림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하는 것이지 결코 그 누구든지 우리의 사람으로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사람에게도 그 사람의 영혼이 영적으로 사람에게 예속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목회자 없이는 신앙생활 못할 것처럼 교회 안에 누가 없으면, 없으면 신앙생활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은 그 사람을 그리스도를 따르게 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따르게 만들어버린 잘못을 범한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때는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히기 전이었다고 말합니다. 이 한 구절이 요한의 전성기가 끝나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그의 삶이 점점 내리막길을 걷다가 감옥에서 마치게 될 것을 보여주는 그림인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요한의 제자들이 감지하고는 마치 요한을 위하는 것처럼 요한에게 가서 알려주게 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 중 하나가 한 유대인과 정결 예식을 가지고 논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요한의 제자는 요한의 세례가 가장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요한의 제자는 예수님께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가서 세례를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십육 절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지금 요한의 제자에게 랍비는 세례 요한뿐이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는 요한이 옳다고 믿었기 때문에 요한을 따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사실 이 제자가 요한의 말을 전적으로 믿었다면 안드레처럼 예수님께로 갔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한의 제자는 의리 때문인지 몰라도 자신의 스승 곁에 여전히 남아서 스승을 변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 말이 뜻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선생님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이게 맞는 겁니까? 선생님처럼 위대하신 분을 떠나서 사람들이 예수에게로 가는 게 맞는 겁니까? 선생님은 이 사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여기서 여호수아가 모세를 위해서 시기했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지도하는 짐을 홀로 감당하기 어려워하자 하나님이 장로 칠십 인을 세워서 그들도 예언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모세에게 가서 그들이 예언을 하지 못하도록 말리라고 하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수아는 모세에 대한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셔서 모세와 같은 반열에 오르게 하는 게 모세에게 좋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적인 생각이고 사람을 향해 가지는 잘못된 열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위대한 선지자는 모두 하나같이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모세나 요한은 모두 한결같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이루어지는 것 그 자체를 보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나니라. 요한의 제자는 자신의 스승을 위대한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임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가 겸손을 위해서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이 자랑하느냐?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서 하나님께 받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식이든 능력이든 영성이든 건강이든 부와 권력이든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누구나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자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만일 제자가 요한을 바르게 따라, 따랐다면 자신도 요한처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 되든지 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다시 한번 제자를 교육합니다. 여전히 사람에게 매여 있고 여전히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해야 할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을 위한 열심은 항상 옳지 않습니다. 요한이 했던 것 같은 이 고백을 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요한이 자신에게 사람이 떠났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리스도를 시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요한의 기쁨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참된 친구였습니다. 친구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친구는 친구의 행복을 자신의 행복으로 여깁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백성이 다 자기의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신부는 신랑이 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요한은 신랑이 바로 그 신부를 취하는 모습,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모습을 보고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요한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사랑하는 성도, 성도 가운데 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상대를 항상 높이고 자신을 항상 낮추는 것입니다. 사람끼리의 사랑에도 바로 이러한 자기 비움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이런 겸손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거짓 믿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이 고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흥하셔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사셔야 하고 내 자아는 항상 죽어야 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사시고 자신이 쇠하는 길이 오히려 자신이 살게 되는 길임을 알았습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믿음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흥하시고 나는 쇠해도 괜찮습니까? 그리스도의 나라가 확장되고 그분의 통치가 우리를 장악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있습니까? 세상의 마음이 빼앗겨 있고 하나님보다 사람이 더 중요한 사람은 이 고백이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이 신실한 믿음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흥하셔야 되고 우리는 쇠해도 괜찮은 이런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사랑해서 세상의 성공과 부와 명예보다 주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보고 더욱 크게 즐거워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새교회당 준공 허가를 순조롭게 받게 해주시기를 간구하시고 병중의 성도들 위해서 오늘 수요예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